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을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 한 덩어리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증거궤를 만들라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이제 궤를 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 이 궤에 관해서 오늘 성경에서는 증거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증거라고 하는 얘기는 여러 번 말한다는 이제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한 번 하지 말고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해서 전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들려주시고 그 다음에 장로들이 그거를 받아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 스무 살 이상이 된 성인들에게 전하고, 또 스무 살 이상이 된 성인들은 가정에 가서 그 가정에 가장이 되는 그 아버지가 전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손목에 메고, 어, 그 다음에 이마에 또 붙이고 입으로 증거하고 하는 일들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거라고 하는 것은 그 현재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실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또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인데, 이 말씀을 받아서 이제 두는 것이 바로 증거궤입니다. 그리고 그 판을 증거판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증거판에 있는 말씀들의 내용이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궤에 대해서 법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법궤는 과거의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를 판단하고, 어, 잘못한 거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용서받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이제 법궤입니다. 어, 그리고 이 증거궤는 또 언약궤의 의미로 쓰이기도 하는데, 그 언약궤는 미래에 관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광 돌리며 살게 되면 그에게 복을 주신다. 이것을 이제 믿고 나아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언약인데, 그 언약의 말씀을 기록한 판을 두는 것이 바로 언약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언약궤라고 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궤는 히브리어로 아론인데, 아론. 그런데 이제 칠십인역에서는, 헬라어 성경에서는 이 궤와 또 모세를, 모세를 담았던 그런 갈대상자, 또 노아의 방주, 다 이렇게 똑같은 의미로 단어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다 모세의 그 갈대상자라든지 또 아론의 이 언약궤라든지 증거궤라든지 또 노아의 방주라든지 모든 것들이 구원의 도구로 쓰였기 때문에 아마 칠십 인역에서는 똑같은 단어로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궤를 짜는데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도록 하라. 여기서 이제 규빗은 사람의 팔꿈치에서 가운데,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는데 이제 보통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그래서 이 팔, 팔꿈치에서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인데, 놀라운 것은 이 규빗, 이 팔꿈치에서부터 거기까지 길이를 얘기하는데, 우리의 몸을 보게 되면 이 규빗, 손을 이렇게 접으면 가슴골 가운데 옵니다. 이렇게 오게 되는데 쫙 펴게 되면 네 규빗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위에서부터 잴 때는 이 배꼽 부분, 배꼽 아랫부분이 이제 두 규빗이 되고, 머리서부터 발끝에서부터 배꼽 아랫부분까지 보면 거기가 또 규빗, 두 규빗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하로는 배꼽 그, 그 부분이 중심이 되고, 또 좌우로 보게 되면 가슴골이 중, 뭐, 이렇게 되고 중심이 되고, 그래서 이제 이 손을 펴게 되면 이게 이제 우리의 신장 키하고 거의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규빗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런 뜻인데, 그렇게 만들도록 하라. 그래서 성경에서 어, 이런 이제 성막을 짜는 사람들을 지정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한 것은 사람마다 이 재는 기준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해서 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길이가 두 규빗 반이다 그러면 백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너비는 한 규빗 반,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한 규빗 반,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어, 조각목으로 만든 것인데 그러한 크기로 해서 어, 밖에도 싸고 안에도 싸고 도금을 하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면서 금테를 두르도록, 두르도록 하라.
이 금테라고 하는 건 나중에 이제 그 그룹, 그룹을 거기에다 맞물려서 금테에 맞물려서 어, 그룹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양쪽에다 세우려고 어, 그렇게 이제 하라고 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라. 예, 금고리를 네 개를 만들어서 어, 발에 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거궤 맨 밑에다 달라는 그런 말씀이죠. 예, 왜 거기다 어, 금고리를 만들라고 했는가? 아, 그 다음에 보면 설명이 나옵니다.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도록 어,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성경에서는 궤를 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궤를 드는 겁니다. 드는 건데 맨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이제 그 어깨에 맨다, 짐을 진다, 어, 순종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든다는 뜻보다는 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 왜 맨다라고 했냐면 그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든다고 얘기를 하지 않고 맨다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어, 두고 빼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모든 것이 분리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궤, 그 다음에 고리, 채, 그 안에 있는 것까지도 다 이제 하나가 돼서 빼거나 넣거나 어, 끼거나 넣고 또 꼽거나 분리하거나 이런 걸 하지 말고 그 모든 게 다 하나가 돼야 된다 하는 뜻에서 이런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증거판은 이제 명령이 들어있는 말씀이죠. 매일 매일 순간순간 언제나 증거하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알려야 되는 것이고 반복해야 되는 그런 말씀이 들어있는 판을 이제 그 궤 속에 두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도록 하라. 예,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라고 얘기를 하게 됐는데, 속죄소 두 끝 거기는 이제 다 테를 두르게 되는데 그 테에 맞물려서 어, 그룹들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룹은 이제 천사들을 얘기하는데 둘을 만들도록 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두 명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통상 천사들은 둘 이상 그렇게 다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사 둘, 그리고 이제 천사 둘을 양쪽 끝으로 하게 됐는데 나중에 보게 되면 천사들 날개 펴서 서로 닿도록 하라 하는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날 때 보게 되면 붙으면 날 수가 없는데 이 날개를 펴도록 하고 또 그거를 붙, 서로 이제 아, 마주보고 붙도록 하라고 하는 얘기는 나, 천사가 날개 치면서 활동하는 것도 있지만 그 천사가 활동하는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하고 날아다니고 증언할 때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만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징적인 의미 때문에 양쪽 끝에 두고 또 한 덩이로 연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속죄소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속죄소는 시은소라고 하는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속죄소라고 하는 말과 시은소, 이것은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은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를 베푸는 것이고 속죄는 죄를 용서함 받는 것인데 왜 둘이 하나에 붙어 있는가? 그것은 이제 속죄함을 받아야 은혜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속죄소가 시은소고 시은소가 속죄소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속죄함 받지 못하면 절대로 은혜를 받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기 위해서는 속죄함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갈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하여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은혜를 그에게 베푸신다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한 덩이로 연결할지니라. 그래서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그다음에 속죄소를 이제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아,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곧 위 곧 증거궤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고 이제 말씀한 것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이 그룹들이 날개를 펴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 어, 이사야서에 보게 되면 이 그룹들이 어, 날개가 여섯인데 둘은 얼굴을 가리고 둘은 발을 가리고 둘은 어, 날아다니면서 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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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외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보게 되면 천사들이 벽에 이렇게 쭉 어, 날개를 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에스겔의 경우에는 천사 날개가 넷입니다. 넷이고 그 발 아래 보게 되면 그 바퀴 같은 게 있는데 바퀴가 하나는 왼쪽으로 돌고 하나는 오른쪽으로 돌고 눈 같은 것들이 있고 어 그런데 그게 날아다니고 그런 이제 모습인데 거기에 이제 그 어, 보게 되면 에, 날개가 여섯인데 넷으로 나와 있고 밑에 바퀴 같은 것이 있다는 것은 날개 두 개는 변형이 돼서 바퀴로 쓰여서 여기저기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라는 의미로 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천사에 대한 묘사가 이렇게 각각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천사가 이 모양 저 모양을 서로 각각 다른 모양을 했기 하긴 했지만 천사가 이 천사 이름이 다르고 저 천사 이름이 다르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때그때 역할에 따라서 그 모양이 어 달리 그렇게 이제 보이는 것뿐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보통 성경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천사의 모습도 변하면 안 되지 않고 우리의 모습도 변하면 안 되고 세상의 모습도 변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은 상당히 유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지만 인간이 변화가 많아요. 어, 세상으로 나갔다가 또 주님 앞으로 왔다, 죄 졌다가 또 의롭게 됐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천사라든지 여호와 하나님의 그 모습이라든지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들이 변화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변덕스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간의 상황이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처럼 변함이 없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지 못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기에 맞게 역사하시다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일을 순종하는 천사들도 그렇게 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의 주위에 있는 모든 상황들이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어떤 모양으로든지 은혜를 베푸시든지 간에 여호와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그 마음은 변하지 않고 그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